자, 사빵이, 응? 너 왜 어제 저녁에 밖을 나가가지고, 응? 얘들은 깔끔한데, 응? 내가 와보니까 밖에 가 있어요. 응? 얘가 지금 밖에를 나간 거야, 이게. 응? 확인을 내가 해보겠습니다. 아까 발 보세요. 흙이 이렇게, 응? 흙이 이렇게 묻어가지고 되겠어요. 옆에 봐봐, 옆에. 이게 뭐냐고, 이게. 응? 교육 좀 시켜. 응? 교육 좀 시켜, 이게. 응? 사빵이 교육 좀 시켜. 엄마 니가. 응? 이게 쓰겠냐, 이게? 앞으로 나가지 말라고. 그 흙을 묻혀가지고 또 아빠 힘들게 또 목욕을 시켜야 되잖아. 응? 너무 새끼가, 이 사빵이가 이게 가끔 밖에를 나간단 말이에요. 응? 내가 교육 좀 시키라니까 엄마가 또, 응? 응? 아프게는 하지 말고, 응? 혼 좀 내주란 말이야. 이 애들은 지금, 응? 밖에를 안 나갔는데 저 애가, 응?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밖에를 나간 것 같아요. 응? 여기 높지도 않은데 저 애는 어떻게 넘어갔는지 모르겠어. 넘어갔어요, 이게. 그래, 이렇게 혼을 내줘야 돼. 응? 나쁜 놈이 없네, 이거. 응? 이게 뭐냐고, 이게. 응? 이게. 응? 요 봐봐봐요. 어? 다리. 여 뒤쪽이고, 뭐고, 흙이고 다 묻어버렸잖아, 이게. 응? 이제 엄만 해. 엄마 네가 그 정도 했으면 됐어. 앞으로도 하지 마. 밖에 나가지 말란 말이에요. 응? 막내는 안 나가고 그러는데, 응? 역도도 안 나가요. 근데 너는 왜 나가냐 말이에요. 알았어요. 응? 요 정도만 해놓고 엄마가 교육시켰으니까 내가 더 이상 얘기 안 할 거예요. 응?